오늘은 양산 지역에 있는 매물 5곳을 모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중간에 매우 투자성이 뛰어난 매물도 하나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광개토 공인중개사 박지민 소장입니다. 오늘은 양산 지역에서 현재 변경 중에 있는 매물 5곳을 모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양산 지역 같은 경우에 이제 최근에 낙찰된 매물들이 굉장히 높은 낙찰가를 기록을 하면서 진행이 되었던 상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산 지역 같은 경우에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이라고 하시면 조금 빠른 판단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 매물에 대해서 한번 보시면, 소재지는 경상남도 양산시 유산동에 소재를 하고 있는 조건이고요. 토지 면적은 1250평에 건물 면적은 958평이 건축이 되어 있는 조건입니다. 현재 감정가는 60억 9,800만 원이 조금 넘어가고 있고요. 많은 이제 변경 과정이 있다가 현재 2022년도 7월 12일에 감정가 금액 그대로 현재 미진행되고 있는 그런 사건입니다. 현매물의 사진이고요. 현매물 같은 경우에 내부에 이제 그 설비들이 많은 금액이 포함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 설비를 사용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입찰하는 전략이 굉장히 틀릴 수가 있는 매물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매물을 한번 보시면, 두 번째 매물은 경상남도 양산시 용당동에 소재를 하고 있는 조건이고요. 토지 면적은 4,558평이 이전이 되고 건물 면적은 1,671평이 건축이 되어 있는 조건입니다. 현재 감정가는 110억 7억 2,800만 원이 조금 넘어가고 있고요. 2022년도 6월 15일에 일자기일이 잡혔다가 현재 변경 중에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현매물의 사진이고요. 현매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넓은 토지 위에 이제 건축이 되어 있는 조건에 그 중앙에는 대부분이 야드로 구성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야드를 넓게 사용하시고자 하는 회사에게 가장 적합한 구조이고, 추가적으로 증축을 해서 넓은 공간을 더 활용을 하시고자 하면 그런 부분도 고려를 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매물은 경상남도 양산시 하북면 상감리 223번지에 소재를 하고 있는 조건이고요. 토지 면적은 788평, 그리고 건물 면적은 422평이 건축이 되어 있는 조건입니다. 현재 감정가는 17억 5,100만원이 조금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2022년도 5월 19일에 입찰기일이 잡혔다가 현재 변경 중에 있는 사건입니다. 현매물은 뭐 사진이 없다 보니까 제가 지번을 알려드렸는데 지번을 보시고 대략적인 모습을 한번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현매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도예 관련 그 작업을 하던 시설로 그렇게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 매물은 경상남도 양산시 북정동에 소재를 하고 있는 조건이고요. 토지 면적은 289평에 건물 면적은 368평이 건축이 되어 있는 조건입니다. 감정가는 15억 7,100만원이 조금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2022년도 3월 22일에 4차 기일이 예정이 되었다가 이제 변경 중에 있는 사건이고요. 최저가는 7억 6,900만원이 조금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매물 같은 경우에 한 번에 미납이 있었던 사건이고요. 보증금이 30%로 높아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매물 같은 경우에 이제 앞전에 미납 사유에 대해서 반드시 확인을 해보시고 입찰을 하셔야 되고요. 그 사유를 극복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낸다라고 하면 굉장히 좋은 투자 기회를 또 가질 수 있는 그런 매물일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경상남도 양산시 상북면 소토리에 소재를 하고 있는 물건이고요. 토지 면적은 248평에 건물 면적은 145평이 건축되어 있는 조건입니다. 이제 감정가는 7억 3,600만원이 조금 넘어가고 있고요. 2021년 4월 28일에 이제 1차 기일이 잡혔다가 현재까지 거의 1년이 넘게 변경 중에 있는 그런 사건입니다. 현매물의 이제 사진이고요. 현매물 같은 경우에 이제 변경이 오래 잡힌 이유가 그 기존의 소유자가 뭐 회생이라든지 그런 신청을 하다 보니까 기간이 굉장히 오래 잡혀 있는 상황이고요. 기존에 뭐 재활용 공장으로 사용을 하던 그런 공장으로서 관련 업종이 입주하기에 뭐 적합한 업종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매물 같은 경우에 공장 내부나 외부에 폐기물들이 많이 쌓여져 있다 보니까 그 폐기물의 처리 비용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보셔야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인도나 명도 소송에 있어서도 기존 소유자가 오랜 기간 계속 이제 버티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넉넉한 시간을 가지고 입찰 준비를 하시는 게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양산 지역에서 이제 변경 중에 있는 매물을 다 소개해 드렸고요. 이제 양산 지역은 이제 진행 중에 있는 매물은 한 건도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오늘 소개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